안녕하세요, 거북도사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트레버 핸더슨의 위닝스마일 헤드크랩 배지 얻기. 먼저 더 임포스터 방으로 가줍니다. 그리고 더 임포스터를 피해서 벽으로 도망가줍니다. 빨간 불빛이 보이는 곳으로 달려갑니다. 벽 쪽으로 붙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있는데 올라가 줍니다. 그러면 위닝스마일 배지 얻기 성공! 속도가 상당히 빠른 친구예요. 이제 헤드크랩을 얻으러 가봅시다. 리빙 빌딩 방으로 가줘요. 그리고 이렇게 빌딩 뒤를 잘 보시면 헤드크랩이 나옵니다.
오케이.
호스트맨 친구들이 길을 막고 있네요. 붙잡힐 수 있으니 피해서 가줍니다. 점프력이 상당히 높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